잘 있어? 다음에 또 봐. 문이 여기가 아니야.
아, 여기 아니야?
문이 여기가 아니야. <laughs> 문 어디야? 네, 여보세요? 네, 맞아요. 네네. 감사합니다.
뭐 샀어? 왜 우아하게 안 걸어? 그럼.
바람 미쳤네.
이쁜이. 이쁜이 자.
이거 넣어놓는다? 응, 맞네.
신발 신고 타야 되나? 나 가죽 신발인데. 아, 우리 자기 잘한다.
가, 속도!
된다.
미역, 미역.
근데 싫어.
미역, 미역. 와, 미역, 미역, 미역. 잘 가. 꼬마?
응, 꼬마.
써. 너 거기 자꾸 사고 쳐.
위험해. 야, 괜찮아?
오, 잘 타는데. 야, 꼬마 남자다운데.
꼬마,
어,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야, 운전 좀 똑바로 해.
알았어, 알았어.
오, 저희 꼬마 안전하게 데려가 주세요.
가보자고. 와, 지금 하늘 너무 예뻐.
아, 너무 예쁘다.
미쳤다. 언니 지금 화면에 되게 예쁘게 나와.
어, 진짜 예쁘다. 깜짝 놀랐어. 와, 뒤쪽으로 해가 지는구나.
아, 어.
언니 타이밍 쩔었다.
조졌지?
다 왔어, 다 왔어. 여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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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laughs> 지날 뻔했어. <laughs> 여기 전용 주차장.
그,
도착.
깨.
어, 사람 많은데?
응, 여기 인기쟁이.
맛집이야, 맛집.
인기쟁이, 인기쟁이.
걸 찍고 있었던 거야, 나. 이따 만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이 필라들이랑 너무 동영상 찍고 있는데요.
너무 예쁘다. 두 문을 연결하는 기둥이 없어졌으면 좋겠어. 이래서 다 오픈카, 오픈카 하는구나.
하는구먼.
너무 예쁘지? 음.
아니, 아까 찍었어. 그 아가 때문에 깜짝 놀랐어. 수면 집중도도 바뀌어져.
그거 딸이 있다.
뭐야? 스위터? 뭐야? 응. 맛있어. 그러니까 못 나오시면 여기로 나오시면 돼요. 네, 이거 들어갈 때, 나올 때요.
오, 귀여워, 귀여워.
누가 보진 않아.
날 위한 하트를 그려줘.
나 예전에 한
저희가 볶음밥 해드리면서 제주도에 대해서 스토리텔링 해드리는 게 있는데 그분은 설명을 해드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서 볶음밥을 완성시켜 드릴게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지금으로부터 대략 180만 년 전 바닷속 깊은 심해에서 거대한 화산이 폭발합니다. 이 폭발로 인해서 수직으로 높게 솟아오른 섬이 지금의 제주도가 되었고요. 제주도는 그 후로도 100만 년에 걸친 화산활동으로 인해서 생겨난 분화구가 현재 368개나 있습니다. 그 중에 유명한 오름으로는 검은 오름, 윗새 오름, 사라오름, 세미오름, 오늘 찾아주신 우도 또한 오름 중에 하나입니다. 우도는 이렇게 많고 많은 오름 중에 가장 아름답고 화려하고 변화무쌍한 오름은 가운데 보이시는 한라산이 되겠는데요. 해발 1950m 정상의 오름 하나 잡아서 제주도 동쪽 앞바다에 살포시 갖다 놓으면, 그렇죠. 오늘 찾아주신 우도가 되겠습니다. 볶음밥을 드실 때는 마구 섞지 마시고 계란 반, 볶음밥 반, 반반씩 떠서 드시는 게 가장 맛있고요. 맛있게 드시고 마지막까지 즐거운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 내일 성산일출봉 가서 보면 되겠다. 그 카페.
아, 일단 커피 먹으러 더.
커피 박물관 가는데요.
아니, 아, 죄송합니다. 시중에 커피도 맛보실게요. 괜찮으시겠어요?
너무 예쁘다.
시 와요.
네. 요만큼이 물이 있는 건 줄 알았어. 진짜 조금밖에 안 탔네? 응. 충격적으로 너무 조금밖에 안. 와.
체험장인데 어디가?
정말 저는 어디야?
진짜 많다.
오는 거 있지, 뭔지 알지?
미더덕.
어, 그래, 그래. 미더덕에 찐이.
맞아, 맞아. 세상에.
보라기름 나오면 어떡해?
그렇지 않을 것 같아.
색깔도 추출되는. 아, 이거 예쁘다.
예쁘다.
아, 이거 예뻐.
양? 양 어딨어?
내 손을 봐.
어, 있네.
선생님, 혹시 오늘도 선글라스 안 가져오셨는지 궁금해요.
아, 선글라스 그냥 캐리어에 넣어버렸어.
네. 아, 포기하셨어요?
어. 눈이 부시긴 하다. 저 나무도 너무 예쁘다.
와, 오늘 하늘 미쳤다.
그니까.
오늘 날이다, 날.
안녕.
털이. 와, 근데 여기 진짜 많다. 저 끝까지 있어.
와, 진짜 많다.
미쳤다. 아, 이게 수학여행이구나. 어. 지금도 봐봐, 넘어간다. 와, 진짜 신기해. 와.
많이 왔는데 아까 다 계단길이어가지고.